자, 엄기국입니다. 오늘 테드 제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기본 제띠는 똑같죠? B S D B S D A A B D A B D A A 윈드 카타. 자, 중요한 거. 자, B 상단이면 기다렸다 띄우고요. 다시 최상단 기다렸다가 띄우기, 중간 덜 기다렸다 띄우기, 하단 바로 띄우기, 상단, 이런 식으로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두 번째 상단 늦게 띄우기. 그러니까 띄우기가 중요해요. 상단 늦게 띄우기, 중단 덜 늦게 띄우기, 밑단 바로 띄우기. 자, 밑단 바로, 아, 이거 좀, 좀 중탄 맞, 중단 맞았고요. 자, 밑단 맞으면 바로 띄우기, 중단이면 좀 기다렸다 띄우기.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에이에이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 상단 기다렸다 띄우기, B를 좀 늦게 치면 바로 띄우기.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테드를 하려면 비크럴 제띠를 꼭 할 줄 아셔야 돼요. 자, 비크럴 제띠도 어, 왜 이렇게 키가 안 나가죠? 자, 이렇게 이건 기본으로 이제 하실 줄 아셔야 되거든요. 이걸 못하면 글쎄요, 테드를 뭐 하기 어렵죠. 이거랑 그 다음에 이것도 해줄 줄 알아요. 이거 하면 왜 하냐면 S 때 이렇게 공필 낚을 때도 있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해주고, 아니면 이렇게 하고 낙해 하면 또 이렇게 회피할 수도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쓰는 거, 이런 건 그냥 멋이라서 이런 건 굳이 쓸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요즘 많이 하는 뭐 이런, 이런 것, 다시 뭐 이거 이것도 쓸 데 없어요. 막 기교 부린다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좋긴 하죠. 근데 크게 없고요. 그냥 차라리 이, 이, 이게 나, 잘, 아, 이것도, 이것도 좀 어려운 제트였고, 자, 이것도 A, A, 이거를 이렇게 delay를 주는 거야. A, A. 그럼 공피를 하겠죠. 다시. 이게 어렵거든요. 이거? 이거를 좀 연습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요즘 심리 많이 쓰는 거. 최상단 늦게 띠, 중간 약간 늦띠, 밑에 바로 띠, 상단 늦띠, 이러고 이 정도만 해도 심리 바로 뛰기, 이것만 해도 심리에 엄청 걸 수 있고요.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B, S에서 심리를 얼마나 걸 수 있냐. 지금 막, 막 하고 있죠. 맨 밑에 중상단이 바로, 자, 맨 밑에 바로 띄우기, 자, 최상단 늦게 띄우기, 중상단 띄우기, 맨 하단 바로 띄우기, 이런 식으로 조절할 줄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전 캐릭이 다 똑같아요. 조금 멋을 부리고 싶다라면 이거 윈드카타 같은 경우 이렇게 B를, B를 이렇게 채 밑에 하단에 치면 됐죠? 또 됐죠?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막 그 다음에 막 요즘 멋 부리는, 멋 부리려고 사람들 많이 하는 거. 아, 안 맞았다. 다시 이것도 좀 빨랐고요. 아이고, 이거 안 되네. 막 이런 것들 <clears throat> 다 필요 없습니다. B, S, D, B, S, D 이게 좀 된다. A, A, B, D도 하고 A, B, D, B, S, D. 자, 최상단 이렇게 D, 밑단 이렇게 바로 D. 이것만 해도 예, 웬만한 사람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콤, 얼마나 가는지 한번 콤비 해보고요. 끌, 끌게요. 자, 섞어서 계속 이건 늦디, 이건 바로 띠, 중, 중간이니까 조금 늦띠, 바로 띠, A, B, D, 이거 바로 띠, 크롤, 바로 띠, 또 바로 띠, B, S, D, A, B, D, B, S 바로 띠, B, A 바로 띠. 이것도 낮게 맞았죠? 이거 상단이니까 좀 기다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계속 띠 높이를 잘 봐가면서 이렇게 봐가면서 해야 돼요. 멋부리려고 이런 거 이거 하, 하시는 분도 많은데 기본 이거 비에스부터 하고 하세요. 뭐 이것도 안 되는데 막 이런 거부터 하려고 막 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그렇게 하면 실력 안 늘어요. 자기 주특기가 뭔지 제띠 그거를 먼저 찾아가지고 하는데 항상 그 비에스가 기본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윈드카타 좀 하고 끌게요. 아이고, 아이 윈드카타 마지막 A A B D. 이것도 이게 아, 위에서 맞았는데 B를 최대한 밑에서 치면 윈드카타가 맞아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